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 팔월 십육일 날 주택 이백칠십만 호 주택 공급계획 오 년 동안 그 공급한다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 윤석열정부 대선 공약이기도 했죠. 이백오십만 호 공급하겠다 대선 공약으로 걸었는데, 어, 그거를 윤석열 정부가 그 취임한 이래로 첫 부동산 정책이 나왔습니다. 뭐 앞으로 이제 이 원희룡 장관이 나와서 발표를 했는데요. 앞으로 계속 개선해 나가겠다. 그리고 구월 달에 그 추가 후속 대책을 마련하고 시월 달에는 뭐 그 또 다른 정책, 또 새로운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 사기 신도시, 사기 신도시가 벌써 나왔어요. 사기 신도시 사전 청약을 실시하겠다. 이런 거를 시월 달에 또 발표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전 청약이 뭐 엄청 혜택을 많이 주고 대단한 것처럼 막 발표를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전혀 아니거든요. 왜냐? 제가 저 올해 사월 달에 청약을 해서 당첨된 그 검단 힐스테이트 웰카운티가 있죠. 근데 작년에 사전 청약한 아파트가 아직 본청약 발표도 안 하고 자꾸 미뤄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사월 달에 팔사형이 사억 중반대였습니다. 사억 오천 정도 중, 중반대였었는데 지금 그 영종도 신도시 그 공공분양에서 분양가 상한제에서 발표하는 게 사억 구천대예요. 보면 사억 구천. 분양가 상한제가 사억 구천에서 오억대로 막 올랐어요. 벌써 몇 달 만에. 근데 이거 그러면 사전 청약을 작년에 미리 붙어놨는데 나는 사월에 청약해서 사억 오천대에 들어가는데 지금은 사전 청약한 사람이 사전 청약에 얼마 공급하겠다. 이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본청약 때 모든 게 결정됩니다. 이거 예상이에요 다. 그럼 본청약을 해야 되는데 본청약을 칠월 달에 예정이다 그랬는데 안 했죠. 팔월 달에 예정이다 그랬는데 소식이 없어요. 뭐 내년으로 연기됐다 막 이래요. 막 검단신도시 백삼 역, 백삼 역에 대장단지 세 군데 있죠.
지금 사전 청약을 했는데 본청약은 계속 연기되고 있어요. 어떤 거 일부는 내년으로 연기됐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면 이게 지금 분양가 현실화 대책, 뭐 자재값 인상분, 인건비 인상분 이런 걸 적용하겠다. 근데 지금 이 적용하는 게 분양할 때 분양가를 적용도 하지만은 나중에 분양하고 나서 공사를 진행하는 동안에도 일정 기준을 충족해서 오르면은 추가로 부, 부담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양가도 올랐지만은 공사비가 나중에 많이 오르면은 이거를 반영하겠다 이거죠. 또 추가 분담금이 발생하는 거죠. 지금 우리 제가 당첨된 거는 전혀 그런 게 안 됩니다. 분양가면은 처음에 분양가 사억 오천이었으면 입주할 때까지 사억 오천 그대로예요. 이걸 어떻게 조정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이렇게 변했어요. 그래서 저는 올해 사월 달에 당첨이 됐는데 이 사전 청약한 사람은 작년부터 당첨이 됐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당첨된 것보다 훨씬 먼저 당첨됐는데 앞으로 이게 분양가도 오르고 공사비도 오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왜 이런 사전 청약을 자꾸 했는지, 이게 저기 방송에 나와서 엄청난 뭐 혜택으로 막 이렇게 저기 혜택을 주는 것처럼 설명을 막 하고 막 무슨 뭐 이렇게 인센티브를 주는 것처럼 막 선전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 부동산 전, 정책이 뭐, 뭐, 뭐 한다, 뭐 한다 막 엄청나게 막 떠드는데 이 실제 실거주자들한테 혜택 가는 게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무식해서 그런지 아는 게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이 원희룡 장관이 말솜씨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말솜씨가 좋으면 듣는 사람이 신속 정확하게 딱 들으면 아 이런 거구나 그리고 딱 알아들어야 되는데 뭔 얘기하는지 저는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기자들이 막 질문을 해요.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얘기해야 되는데 답을 얘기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 한 시간 동안 그 티비에 나와서 발표를 하고 기자들 질문을 받는데 그냥 뭐 말만 뭐, 막 두서없이 막 뭐 저 멋있게 얘기를 했는데 이, 이거에 대한 답은 하나도 없어요. 뭐 나중에 구월에 발표를 하니까 한 달만 참아달라. 뭐, 뭐 어떤 거는 또 그 국회의 법을 통과돼야 되는 상황이라 내가 어떻게 확답을 못 하겠다. 아니면은 뭐 저 지금 이제 발표하고 나서 국회로 가는데 거기에서 또 어, 자세한 이야기를 해주겠다. 이러고 그냥 다 넘어갔어요. 하나도 없어요. 뭐, 뭐, 저 기자들이 궁금한 내용 답변한 거 제대로 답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뭐 막 얼버무리면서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 만약에 아울러 최근 쏟아진 폭우로 반지하 거주자가 참변을 당하는 일이 발생한 가운데 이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방안도 함께 마련됐다. 뭐 마련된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뭐, 뭐 반지하를 앞으로 뭐 커뮤니티 시설로 개발을 하겠는데, 저 뭐야 그 침수 피해가 없는 반지하 주택은 이거는 이 가격에 다른 데로 이사 가서 살 수 있는 데가 없다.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어떻게 본인이 여기서 살기를 희망하는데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이거 아닙니까? 그 뭐 특별한 지금 이백칠십만 호, 이백오십만 호 공급인데 이십만 호나 늘렸어요. 이백칠십만 호 공급인데 이백칠십만 호 공급인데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또. 이게, 이게 만약에 재건축 단지를 십만 호 건설한다 그래요. 그러면 이 십만 호가 다 그냥 새로 십만 호가 십만 호냐? 그게 아니죠. 여기에 원주민들이 만약에 칠만 호가 사-, 살고 있었으면 칠만 호 보상해주고 삼만 호가 새로 들어오는 거죠. 근데 이 공사기간 삼 년 동안 이 칠만 명은 어디로 갑니까? 이게 뭐, 이 저 원희룡 장관이 이거 발표하는 거를 제가 가만히 보면은, 저는 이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고 이제 부동산 공부 네 달째입니다. 그리고 뭐 이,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뭔 소리 하는지 저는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제가 무식해서, 단순 무식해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 공부가 부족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말을 막 빙빙 돌리고 이 저 부동산 대책을 지금 준비가 안 됐는데 막 비 와서 수해 본 사람들, 뭐 산불 나가지고 이재민이 된 사람들, 뭐 막 정신이 없으니까, 그리고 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막 다급해가지고 급조 엔티가 막 납니다. 막 뭐 이렇게 막 발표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직 뭐 이 저 무슨 계획이 생긴 게 하나도 없고 무조건 일단 발표부터 한 것 같습니다. 무슨 어떻게 시행 규칙을 어떻게 하겠다든가 뭐 어떻게 계획을 잡겠다든가 이런 계획이 하나도 없고 그냥 무조건 나와서 일단 발표부터 하는 겁니다. 일단 이런 호재가 있으니까 윤석열 정부 믿고 지지 좀 해주세요, 이런 뜻으로 나온 그런 분위기가 저는 느껴졌습니다. 하여튼 어 나중에 또 지나서 저도 이 처음으로 윤석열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이것도 나중에 지나고 잊어먹을 만하면 한번 볼 수도 있으니까 그 기록 차원에서 한번 뉴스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달 십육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국민주거안정 실현 방안을 발표 중인 원희룡 국토부 장관, 이백칠십만 호 공급. 국민의 주거 안정을 약속한 윤석열 정부가 향후 오 년간 이백칠십만 호 주택을 공급한다. 이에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를 통한 도심 공급 확대, 신규 택지 발굴, 역세권 고밀 개발 등이 본격 추진된다. 아울러 최근 쏟아진 폭우로 반지하 거주자가 참변을 당하는 일이 발생한 가운데 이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방안도 함께 마련됐다. 정부는 반지하 거주자들이 공공민간 임대주택으로 이주할 수 있도록 도울 뿐 아니라 주택개보수 등의 지원사업도 시행하기로 했다. 국토부 국민주거안정 실현 방안 발표. 서울 오십만 호, 수도권 백오십팔만 호, 그러면 이백팔만 호. 원희룡 국토부, 국토교통부 장관은 십육일 저, 정부 서울청사에서 국민주거안정 실현 방안을 발표했다. 이는 윤 정부가 발표한 첫 주택공급 대책이다. 정부는 이번 주택공급 대책을 통해 취약계층의 주거복지 등 시장 기능을 보완하기 위한 본연의 역할에 집중하고 국민이 선호하는 민간의 공급 활력을 뒷받침한다는 구상이다. 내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오 년간 공급할 물량은 총 이백칠십만 호다. 윤 대통령의 공약인 이백오십만 플러스 알파에서 이십만 호가 추가 공급 물량으로 확정됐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서울에 오십만 호, 수도권에 백오십팔만 호, 지방은 광역특별자치시 이십, 오십이만 호 등을 포함해 총 백십이만 호가 배정됐다. 사업 유형별로는 도심 내 재개발 재건축, 도심 복합사업 등으로 오십이만 호, 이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십일만 호와 비교해 십일만 호 증가한 수치다. 삼 기 신도시 등 공공택지 물량은 팔십팔만 호로 책정됐다. 이 팔십팔만 호는 시월 달에 자세한 발표를 하겠다고 합니다. 도시개발, 지구단위계획 구역, 기타 일반 주택사업 등 민간 자체 추진 사업으로 백삼십만 호가 공급된다. 내년 십오만 호 안팎 신규 택지 후보지 선정, 고양, 창릉, 남양주 왕숙 컴팩트시티로. 국토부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신규 택지에 팔십팔만 호를 공급할 계획이다. 이 중 내년까지 십오만 호 안팎의 후보지를 선정해 발표하고 내년 이후에는 시장 상황을 고려해 순차적으로 선정키로 했다. 신규 택지는 직주 근접 등을 고려해 선정된다. 특히 철도역 인근 지역의 경우 반경 삼백에서 천 미터까지 초역세권, 역세권, 배후지역 등으로 나눠 접근성에 따라 개발 밀도를 높이는 컴팩트시티 콘셉트로 개발할 예정이다. 이는 삼 기 신도시 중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정차지구인 경기 고양 창릉과 남양주 왕숙에 시범 적용하기로 했다. 택지 조성 속도를 높이기 위해 방안도 마련됐다. 국토부는 공공주택지구 지정 시 광역교통사업과 훼손지 복구사업이 국무회의 심의를 통과하면 공공기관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해줄 방침이다. 이 사진은 재건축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서울 송파구 잠실주공 오 단지랍니다. 오히려 이렇게 아파트 단지는 재건축이 더 이 협의가 빨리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 주택가랑 뭐 저 상가랑 막 짬뽕이 돼 있는 단독주택, 빌라 막 이렇게 짬뽕이 돼 있는 데는 이게 재개발지로 허가를 내줘도 이게 합, 합의가 뭐 칠십 퍼센트 이상 돼야지 재개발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찬성 반대하는 곳도 많고 또 조합 설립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 재개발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발표에 좀 눈에 띄는 거는요, 청년 원가주택 역세권 첫집 통합 추진, 시세 칠십 퍼센트 이하로 공급, 이렇게 돼서 또 많은 정책이 나오더라고요. 뭐 저기 임대주택으로 했다가 나중에 살다가 능력이 되면은 저 사가지고 자기 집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막 하고 막 여러 가지 정책이 나오는데, 청년 원가주택 좋다 이거예요. 칠십 퍼센트 이하로 공급하겠다.
뭐 저 역세권 첫집으로 해주겠다. 직주근접 뭐 출퇴근이 좋은 자리로 해주겠다. 이랬는데 이게 다 저기 사전 청약을 공급을 늘린다 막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럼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 사전 청약 붙어놓으면 뭐합니까 이거. 나중에 집값이 얼마가 될지도 아예 저기 모르는데, 그리고 지금 집값이 떨어지는 상황인데 이거 이거 사전 청약만 자꾸 하면은 누가 이거 사전 청약 해놓고 갑자기 급매물 나오면 그거 사지, 이거 그때까지 기다릴 사람이 어, 몇 명이나 나올지 별로 그 사전 청약에 대한 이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대선 공약인 청년 원가주택과 역세권 첫집은 통합사업으로 추진된다. 용적률 상향에 따른 기부채납 물량과 공공택지 물량 등을 청년 신혼부부, 생애 최초 구입자 등에게 시세의 칠십 퍼센트 이하로 공급하고 사십 년 이상 장기 대출 저금리로 제공해 초기 부담을 낮춰주는 것이 주된 내용이다. 최장 십 년간 임대로 거주한 뒤 분양 여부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내 집 마련 리츠 주택도 도입된다. 임대로 거주한 기간도 청약 가입 기간으로 인정하는 방안을 검토될 예정이다. 이거는 이제 이번에 수해, 수해 저기 그 참변을 당하신 분들이 많죠. 뉴스에 막 나왔죠. 반지하. 근데 이 반지하가 지금 수해 당했다고 그래서 나왔는데, 여, 이 반지하만이 아니라 쪽방, 고시원, 반지하, 옥탑방, 비닐하우스 이런 취약주택을 개보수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온 게 뭐냐면 이 원희룡 장관이 직접 얘기한 건데요. 여기 검단 신도시도 나와요. 검단 신도시. 이 신도시만 이 기 신도시를 지, 지적하면서 이 검단 신도시도 직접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신도시를 이렇게 개발했단 말입니다. 근데 개발에, 개발을 했는데 인구는 잔뜩 들어와 있는데 교통대책이 하나도 안 돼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신속하게 이 교통대책을 마련할 것이며, 앞으로 짓는 삼 기 신도시, 사 기 신도시가 오늘 처음 사 기 신도시 얘기가 나왔어요. 삼 기 신도시도 언제 될지 모르고 사전청약밖에 안 됐는데 벌써 또 사 기 신도시까지 나와요. 그래서 이게 이 저 원희룡 장관이 얘기하는 걸 들으면 들을수록 아, 이거 완전히 뭐 날림으로 급조해가지고 지금 발표하는구나, 급, 저 발등에 불이 떨어졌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실속도 없고 영양가도 없는 주택정책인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 뉴스는 뉴스 그냥 틀으면은 어디서든가 다 나와요. 원희룡 장관이 뭐 처음부터 무슨 얘기를 했고 기자들 질문 어떻게 받았고 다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제가 지금 초보자지만 제가 생각한 느낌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